봄에, 봄에 저기 대추나무를 가식해 놓은 데를, 아, 지금 날씨가 너무 좋아서 한 필지가 있어 갖고 거기다가 지금 대추 묘목을, 아, 식재를 하려고, 아, 지금, 아, 장비를 이용해서, 아, 지금 캐고 있습니다. 아, 묘목이, 아, 뿌리도 좋고 목대도 딱 좋아요. 목대도. 요게 이제 봄에 이제 가식을 해놨기 때문에, 아, 가을에, 가을에도 어, 캐고, 아, 봄에도, 아, 또 묘목을 또 캘 거예요. 이런 식으로 묘목이 가장 조, 좋습니다. 굵지도 않고 가늘지도 않고. 아, 그래서, 아, 이런 식으로 해서, 아, 식재를 하려고, 아, 묘목을 좀 캐고 있어요. 아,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묘목은 이제 여기 또 선별 작업을 또 해야 돼요. 어, 굵은 거, 가늘은 거, 어, 기준치 이하가 되는 거는 다시 또 가식을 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어, 장비를 이용해서, 어, 묘목을 해서 식재할 거니까, 아, 다, 다, 뭐, 다른 밭으로 이동을 해서, 어, 나무 식재하는 거라든지, 아, 그런 거를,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묘목은 참 좋습니다. 뿌리, 뿌리도 좋고, 예, 식재하시고 나서 어차피 이제 한 뼘을 남겨고 이제 카트를 할 거예요. 아, 정령 작업을 할 거라고. 그래서 묘목은 이런 상태로 구입하시는 게 가장 순도 잘 나오고 좋습니다. 대추밭은, 어, 대략 한 팔백 평?
아니 아니 그래도 한 천 평 가까이 돼요.
아, 천 평 가까이 된답니다. 여기는 충북 괴산인데요. 어, 올 봄에, 아, 오늘이 십이월 초순이에요. 그래서 이제 올 봄에, 올 봄에, 아, 일 년생 대추나무를 식재한 곳입니다. 그래서, 아, 현지 방문차, 아, 사장님한테, 아, 전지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 겸 겸사겸사해서, 아, 여기를 방문하게 됐어요. 그래서, 아, 올, 아, 사월 달에 한 삼월, 삼월 한 중순경 그때 식재한 대추 묘목입니다. 그래서 잘 컸어요. 어, 이 밭은 사장님이 워낙 또 깔끔하시고, 어, 나무에 애착을 갖췄기 때문에, 아, 대추나무가 정상적으로 아주 잘 자랐습니다. 그래서, 어, 나무를 보면 나무도 깨끗하고, 어, 목대도 굵고 정상적으로 아주 잘 자랐습니다. 날씨가, 날씨가 추운데도 미리 또 사장님이 어, 거름도 완전 발효가 잘 된 거래 갖고 이쁘게 잘 깔아놨어요. 그러면은 어, 올 어, 봄에 식재한 나무를 대략 어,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그래서 키 높이도 아주 배꼽으로 완전 에프엠 정석대로 하셨어요. 그래서 배꼽 높이로 해서 이렇게 아, 키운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제 맨 위에까지, 맨 위에까지를 우선 어, 말라 들어가는 걸 생각을 해서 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정도 자르는 거예요. 이걸 왜 자르느냐? 요게 잘라줘야 내년 봄에 발화가 시작되면서 아, 반듯하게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어, 올해는 식재를 했기 때문에 배꼽이나 허리춤에 맞춰서 어, 키워줘야 밑에 목대가 정상적으로 굵게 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 차적으로 식재를 하시고 난 다음에 이렇게 배꼽이나 흙기에 맞춰서 어, 대추나무를 키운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내년을 위해서 전정이 들어가는 거예요. 대추나무는 지금 휴면 상태이기 때문에 아, 지금 전정하는 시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맨 위에 이렇게 전, 전지를 해주는 거는, 이거를 안 하면은 세력이 이 가지로 가기 때문에 이게 굵어져요. 밑에는 가늘어지고 옆까지 맨 위에 있는 가지는 굵어집니다. 그래서 세력을 분산시키기 위해서 맨 꼭대기는, 주목 맨 꼭대기는 이런 식으로 해줘야 도장지가 나와서 위로 커 올릴 거예요. 올리면서 어, 내년에는 눈높이나 눈높이나 아, 더 키, 키우고 싶다 그러면은 어, 사람 키 높이 정도 키우는데, 사람 키 높이는 제가 농사를 접은 경험에 의하면 좀 커요, 키가. 그래서 어, 대추나무는 요새는 작게 키운다. 지면에서 수확이 다 이루어질 수 있게끔. 그렇기 때문에 눈높이나 어, 잎 높이 그 정도로 해서 맞춰서 적심을 시켜주면 되는 거예요. 그 시기는 한 칠월 달이나 아, 칠월 초순 정도 될 겁니다. 그러면 가지가 세 가지나 네 가지가 될 거예요. 그렇게 키우기 위해서 어, 여기서 적심을 시켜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지는 아, 일 년 차에서는 이게 가장 중요해요. 그럼 대개 어느 분들은 이 가지를 내, 남겨놓은 상태에서 놔둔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 가지는 세력이 약하고 이것만 굵어져요. 나오는 초순도 삐뚤하게 올라갑니다. 삐뚤하게. 그래서 어느 분들은 요거를 길게 눈을 두 개나 두 개나 세 개를 남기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서, 여기서 눈을 받아서 올려야 되는데 여기 이쪽 가지에서 남긴 눈에서 도장지가 올라가요. 그러면 나무가 어떻게 되겠어요? 아, 니은자나 되거나 기역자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럼 나무가 보기가 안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꼭, 어, 주목 꼭대기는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해놓는다. 요거만, 아, 기억하시면 돼요. 그리고, 어, 나무 어, 가, 옆 가지, 결가지는 제거를 하실 때, 제거를 하실 때 눈은 될 수 있으면 손상이 안 되게끔 하고 가시까지 제거해 주는 게 좋아요. 가시까지. 왜 가시까지 제거를 하느냐? 우리가 봄 되면은, 어, 순이 눈마다 다 나옵니다. 그거를 제거를 해줘야 되는데 가시가 있으면은 제거하기가 힘들어요. 가시에 찔리기 때문에. 그래서 가시까지 제거해 주면서 대략 한 뼘, 그러면 눈이 뭐 하나, 둘, 셋, 네 개 정도 될 거예요. 정상적인 나무가 그래요. 만약에 가지가 너무 가늘다 그러면은 눈 두 개 정도 남겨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대략 한 뼘 정도. 그럼 눈이 있죠. 그럼 눈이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돼 있어요. 그러면 나머지 가지도 시계 반대 방향으로 제거를 해줘야 돼요. 이렇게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런 식으로 나머지 가지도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시계 반대 방향으로. 유튜브에 나왔다시피 무릎팍 밑에는 가지가 있으면 안 됩니다. 이런 식으로. 나머지 가지도 시계 반대 방향으로, 아니면은 시계 방향으로 돼 있다 그러면 시계 방향으로 계속 전지를 해 나가면 돼요. 그러면 이 눈을 안 맞춰주면 우리가 발아가 시작되고 도장자가 나올 때 얘가 만나요. 겹친단 말이에요. 어? 그렇기 때문에 한쪽 방향으로 전지를 해준다. 그걸 어, 유의해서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네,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이건 짧아도 상관없어요. 그래야 대략 정상적으로 이렇게 했을 때는 한 뼘. 그러면 내, 내년 봄, 내년 봄에 발아가 시작해서 이제 도장자 나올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안쪽으로 순은 다 따줘야 돼요. 안쪽으로 다. 여기서 가지를 하나를 더 받아 나가서 이 클립을 채워서 유인 작업을 해서 가지를 형성을 해서 대략 아, 칠, 팔십 정도를 뽑아낼 거예요. 그러면 얘가 평, 어, 칠, 팔 년, 한 칠, 팔 년 동안은 요 가지가 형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계속, 어, 수확을, 하, 수확을 하고, 어, 전정을 하고, 뭐 다른 유튜브에도 나오다시피 그렇게 하면 전지하기도 편해요. 그래서 이 년 차에 어, 유인 작업을 어, 신경 써서 해주시고, 그리고 일 년 차, 올 봄에 식재한 일 년 차는 이런 식으로 전정을 해주시면은 나무가 이쁘게 자라요. 뭐 다른 나무도 그렇지만은 흠잡을 게 없어요. 사장님이 성격이 이런 데서 그야말로 성격이 나오는 거예요. 대단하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사장님이 또 농사에 경험이 없어요. 전혀 농, 어, 사업하시고 직장 다니시다가 지금도 직장을 다니시면서 주말마다 이렇게 이제 농장을 운영을 하시는데, 처음 하시는데도 불구하고 잘 해놨어요. 나무도 잘 키워놓고 대단하신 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런 데서 열성이 나오는 거예요. 모든 농작물은 내가 어떻게 나무를 가꾸냐에 따라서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대추나무를 식재를 하시고 나무에 대해서 애착을 갖고 일 년 차는 이런 식으로 전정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거름도 보면은 발효가 아주 잘 됐어요. 아주 그냥 냄새도 향긋한 게, 이런 거름을 사장님이 심사숙고해서 구입을 하셔갖고 이렇게 거름을 이쁘게 잘 뿌려놨습니다. 그러면 내년에는 이 성장 속도가 두 배, 세 배 빨라요, 이게. 그래서 어, 거름도 좋은 거름으로 하셨고 나무도 이쁘게 잘 키워놨습니다. 지지목도, 지지목도 아주 굵기도 좋고 정상적으로. 제가 이런 거 이렇게 다니다 보면은 이런 데서 저도 배우는 거예요. 아무쪼록 어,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리지만 꼭 정상은 이런 식으로 해놔야 얘가 반드시 키울 수도 있고 세력이 분산된다. 아, 그걸 중점을 하셔서 아, 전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무쪼록 추운 날씨에 건강 챙기시고 어, 시청해 주셔서 에, 감사합니다.